제니 가방 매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컵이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시계도 두 개나 들어있어요. 그래서 지금 기분이 좀 좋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딱 제니를 꺼내고 나면 이제 가방 다 조립하고 가방을 매야 되는데, 이 가방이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너무 무서울 정도로 얘 머리가 너무 커서 이게 도저히 매질 것 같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할까 막 만지작거리다가 이게 너무 부서질 것 같기도 하고 그랬는데 이 머리, 머리카락이 빠집니다. 머리카락이 이렇게 뽁 하고 빠져요. 그러면은 이 머리카락을 분리시키고, 그러면은 머리가 좀 작아지죠. 그리고 나서 이 뒤에서 약간 각도를 줘서 살짝 밀어주면 이렇게 가방이 껴집니다. 짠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렇게 모자를 씌우면 돼요. 모자가 아니라 머리카락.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주 쉽죠? 이 머리카락 안 빼고는 끼우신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못 끼겠더라고요. 아무튼 이렇게 빼면 쉽게 가방을 멜 수가 있습니다. 가방을 메고 카메라도 뭐 이런 데 걸어주고, 지도 너무 귀엽죠? 이제 가방을 빼볼까요? 가방을 뺄 때도 머리를 이렇게 빼주고 여기서 이렇게 밀어주면 빠집니다. 아이고, 날아갔네. 네, 이렇게 빠집니다. 그렇게 잘 부러지지는 않아서 어쨌든 이 머리만 빼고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짠! 끝! 이걸 찍으려고 지금 쓰지도 않고. 안녕!